주중에 교우 어떤 분과 함께 그분의 아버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 교우분이 아버지를 전도하기 위해서 상당히 오랫동안 수십 년 동안 수고하고 노력을 했었습니다만 도무지 그 아버지께서 변화하지 않으시고 또 말씀을 그 하나님의 그 복음에 대한 그 관심이나 이런 것이 전혀 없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그런 그 교우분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 대화 중에 그 교우분께서 그 아버지께서 이 기독교의 신앙에 대해서 들으실 때마다 항상 그 하시는 그 말씀이 하나님이 정말 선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시라면 왜 이 세상에 이렇게 많은 그 고통과 슬픔이 있는 것이냐, 이런 질문을 항상 하신다고 제게 말씀을 하시더군요. 논리적으로 살펴보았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또 모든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시라면 왜 지금 당장 우리의 삶 속에서 그런 그 아픔과 슬픔을 거두어 가지 아니하시고 이 세상의 모든 그 악들을 해결하지 않으시는가, 이런 질문이 얼마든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그 일상생활을 하시면서 그런 그 경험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짐작을 해봅니다. 뭐 다른 사람의 어떤 그 일들, 또 우리 기도 시간에 얘기했지만 뭐 이 시리아라는 이런 지역에서 벌어지는 이런 일들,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가 뭐 지적으로 그런 질문을 하게 되지만 더 나아가서 실제로 내 삶 속에 그런 그 고통스러운 일들이 벌어진다면 이런 질문들이 훨씬 더 내게 확 다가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그 억울하게 이유 없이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에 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어렵게 만드시는가? 왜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하지 않으시는가? 이런 것들이 우리 개인에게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다른 사람들에게 큰 문제가 분명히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성경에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잠시 후에 우리가 본문을 살펴보면서 돌아보겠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오늘 본문 말씀인 히스기야서 38장과 39장의 말씀을 이제 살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성경을 가지고 계시니까 이 본문을 잘 따라오시면서 설교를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덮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말씀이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인지 확인하시면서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1절 말씀에 보시면 이 청천벽력과 같은 이 맑은 파란 하늘에 이 천둥이 치는 것과 같은 그런 끔찍한 소식이 이 히스기야 왕에게 지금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전해졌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이렇게 본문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정말 두렵고 끔찍한 그런 소식임에 분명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삶 속에서 정말 기대하지 않았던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소식들을 접해 보신 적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살면서 적어도 한두 번 정도는 이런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재밌는 사실은요, 이제 그때에 이렇게 본문이 시작되고 있는 부분인데 어떤 때인가, 어떤 그 순간에 이런 끔찍한 사건이 지금 벌어진 것인가 우리가 의아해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 가지 그 상황을 계산을 해보면 아마 이때가 히스기야의 약 40대 초반에서 중반 그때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교회에도 뭐 이 40대 초반 또 중반 때 되시는 교우 여러분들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요. 아직도 뭐 약 한 30년, 40년 정도는 이 삶을 남겨둔 그 시점에서 내가 더 이상 살지 못할 것이라 하는 이런 그 소식을 전해들은 것이 얼마나 충격적이고 고통스러운 그런 일이었겠습니까? 근데 이 때를 우리가 이렇게 잘 살펴보면 그 당시에 정말 많은 일들이 이 유다 주변 국가들 속에서 벌어졌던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보게 됩니다. 북왕국 그 이스라엘이 이 앗수르의 침략을 받아가지고 사마리아 수도였던 사마리아 성이 함락되는 그런 일을 히스기야가 지금 목격했던 것입니다. 또 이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함락시키려고 포위하고 숨통을 조여왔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적적으로 쓰러뜨린 그런 놀라운 사건이 우리 지난주에 보게 되었는데요. 아마 그때와 거의 비슷한 그런 시기가 아니었나 이렇게 짐작이 됩니다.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본문 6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와 네 성을 앗수르의 왕의 손에서 내가 건져내겠고 또 내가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는 그 약속, 예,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지난주에 보셨듯이 앗수르 그 산헤립 왕이 군대를 다 데리고 이스라엘 그 예루살렘에 쳐들어와 가지고 거기를 포위하고 이거를 함락시키려고 했었는데 하나님의 그 기적적인 방법으로 그들이 다 초토화되고 도망가 버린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사건을 우리가 이렇게 보면 6절 말씀의 이 약속이 거기에 이미 성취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분명한 사실은 이 38장에 일어나는 이 히스기야의 이 사건, 이것이 앗수르가 예루살렘을 포위했던 그 이전의 사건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왜 이사야가 이 사건을 먼저 이렇게 기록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시기적으로 뒤에 이렇게 놓고 있는지 우리가 잠시 후에 좀 살펴보아야 되겠죠. 히스기야가 앗수르에게 조공 바치기를 거부하고 애굽과 동맹을 맺으면서 위기를 모면해 보려는 그런 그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던 그런 때였습니다. 또 동시에 좀 더 북동쪽으로 이 앗수르의 세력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그래도 신흥 강국으로 점점 점점 부상하고 있던 이 바벨론의 위세가 히스기야의 시선을 사로잡은 그런 때였던 것입니다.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국제 정세의 변화 이런 것으로 히스기야의 마음이 굉장히 복잡하고 머리가 무거운 그런 그 상황이었을 텐데 거기에 덧붙여서 하나님께서 이런 그 끔찍한 소식을 히스기야에게 전해 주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다행히도 그의 아버지였던 아하스와는 다르게 히스기야는 이런 소식을 듣고 첫 번째로 무엇을 한 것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 아버지와 아들이 아주 극명하게 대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히스기야의 기도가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3절에 기록된 내용이 히스기야가 그때 드렸던 내용을 다 기록해 놓은 것인지 아니면 거기에서 요점만 이렇게 정리해서 기록해 놓은 것인지 아니면 그가 죽음에 대한 이 소식을 듣고 뭐 이렇게밖에 기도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것인지 우리가 그것을 자세하게 판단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 기도, 짧은 기도 내용 속에 우리가 이 히스기야의 마음을 충분히 읽을 수가 있습니다. 온전하게 자기의 자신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그런 기도였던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3절에 보십시오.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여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주여 기억하옵소서. 여기 뭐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매달리거나 또 자기의 어떤 그 여러 가지 일들을 장황하게 늘어놓으면서 그걸 좀 이렇게 염두에 두어 달라고 뭐 이렇게 하나님께 강요하지 아니하고 아주 겸손하게 자기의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이런 삶을 살았다는 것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십시오. 내가 온전하게 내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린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 열왕기상 18장에 보시면 성경 가지고 계시니까 여러분 열왕기상 18장을 잠깐 좀 살펴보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히스기야 왕이 어떤 왕이었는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 열왕기하 18장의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제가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 성경을 찾으셔서 저를 한번 따라와 보시길 바랍니다. 히스기야 열왕기하 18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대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5세였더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랴의 딸이었더라. 히스기야가 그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이 굉장히 놀라운 이 성군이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정말 그 깊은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고 그 믿음을 따라서 살려는 그런 강한 의지가 있었던 사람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여러분 보십시오. 이 히스기야의 삶을 보게 되면 하나님을 잘 믿으면 우리가 많은 복을 받고 우리가 편안한 삶을 행복하게 누릴 수 있다는 이런 그 공식, 이것이 성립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제 내가 좀 교회를 나가봐야 되겠다, 내가 이제는 신앙을 좀 가져봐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어떤 그 삶의 위기를 느껴서 이 하나님을 믿어가지고 이 위기를 좀 모면해야 되겠다, 그런 그 생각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도 그런 그 계기로 교회를 출석하기 시작하신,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려는 마음을 갖게 되신 분들이 아마 이 자리에 계실 거라고 제가 생각이 되는데요. 많은 교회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잘 믿으면, 신앙생활 잘하면, 헌신적으로 봉사하고 이렇게 하면 여러분의 삶 속에 묶여있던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해결되고 여러분이 행복하고 이 전화위복이 돼서 좀 더 이 풍성한 그런 삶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히스기야의 삶을 돌아보면 이가 이렇게 하나님을 공경하고 이렇게 경건하게 살면서 하나님의 명성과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는 삶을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죽음에 대한 그 소식이 그의 삶을 비껴가지 않았던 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 안에서 어떤 그 어려운 일을 당해가지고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그런 상황에 있을 때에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거 내가 뭐를 잘못해서 이런 그 지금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것인가? 물론 전혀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가 아주 어리석은 결정을 내리고 하나님께 대해서 반역하고 우리 멋대로 살았을 때 우리의 삶 속에서 실제로 혹독한 대가를 치러야 하는 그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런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을 우리가 이렇게 관찰하면서 틀림없이 뭐 잘못해서 하나님께서는 저 사람을 벌하시는 것일 것이야, 이렇게 쉽게 정죄하고 단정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를 보면 우리가 쉽게 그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 히스기야에게 이런 어려운 일이 벌어진 것인가? 이런 질문을 우리가 이제 하게 되는데요. 그 질문에 대해서 히스기야가 아주 친절하게 우리에게 이제 설명을 해 줍니다. 이 9절 말씀, 다시 이제 이사야서로 돌아와 보시면 오늘 본문 말씀 9절에 이 유다 왕 히스기야가 병이 들었다가 그 병이 나은 그때에 글을 기록해 놓았다, 이렇게 9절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어려운 일을 당한 후에 그 일을 통해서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그런 변화가 여러분의 삶 속에도 있으셨습니까? 정말 어려울 때에 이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그런 심정일 때에 정말 하나님께 매어 달려서 간절히 기도하고, 그래서 다행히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그 어려운 일들이 이제 좀 풀려나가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그때 그 어려운 상황을 돌아보면서 이거를 회고하고 그것이 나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나에게 어떤 새로운 그 삶에 대한 접근을 하게 했는지, 이런 것을 돌아보면서 더 성숙해지고 믿음이 더 깊어지고 그런 경험이 여러분들에게 있었습니까? 어려울 때에 잠깐 이 믿음이 반짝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매달리지만 그 어려움이 지나가고 잠시 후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이 히스기야는 자기가 평생 그래왔던 것처럼 하나님을 공경하면서 이제 어려운 순간이 지나간 후에 그때를 회고하면서 이렇게 자기의 믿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10절 말씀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내가 말하기를 나의 중년에 스올의 문에 들어가고, 이렇게 고백이 시작이 됩니다. 이 스올이라는 것이 이제 이 구약 성경의 아주 독특한 그런 그 개념인데요. 신약 성경에서는 이제 죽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 이 천국 아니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 지옥, 이 두 가지로 아주 분명하게 구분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지옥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는 걸 굉장히 꺼리고 정말 그런 게 존재할까? 하나님께서 정말 그런 그 매정한 분일까? 뭐 이런 그 회의를 갖고 있습니다만, 신약 성경이 특히 예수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게 되면 분명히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의 자리인 이 지옥에 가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신약 성경의 이런 분명한 사후 세계의 개념이 구약 성경에서 그렇게 잘 형성이 되어 있지 않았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 스올이라는 단어가 천국 혹은 지옥 대신에 구약 성경에 많이 등장하는 걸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이 스올이라는 것이 죽은 사람들이 이제 가는 그런 곳 또는 그런 상태로 이렇게 이 성경에서 많이 설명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어떤 자리인가를 지금 여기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스올의 문에 내가 이제 중년밖에 안 됐는데, 이 40살, 45살 그때밖에 되지 않았는데 내가 이제 거기를 들어갈 이런 상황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여생이 빼앗기게 되리라. 또 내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뵙지 못하리니. 이 스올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하나님과 단절되는, 그분과 관계를 누릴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처하는 것이라고 지금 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고 산자의 땅에서 내가 다시 여호와를 뵙지 못하겠고 내가 세상의 거민 중에 한 사람도 다시는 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여러분, 이 죽음이라는 것이 이런 것입니다. 그렇죠? 모든 것을 뒤로 해야 하는, 그리고 떠나야 하는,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소중하게 생각했던 모든 사람들과의 그 관계를 내가 다 버려야 하는 그런 그 상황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애통하고 고통스럽고 어려웠는지 히스기야가 지금 이것을 깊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거처는 12절입니다. 목자의 장막 거둠같이 나를 떠나 옮겨졌고, 굉장히 표현이 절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유목민들 생각해 보십시오. 이곳저곳 정처 없이 다니면서 빨리 이 장막을 쳤다가 또 상황이 변화되면 그것을 빨리 거두어 가지고 다른 데로 옮겨가야 하는 그런 그 장면을 생각해 보십시오. 삶이 그렇게 굉장히 소중하고 중요했던 것 같은데 불과 이 유목민들의 장막처럼 보잘것없이 휙 걷어가지고 그냥 옮겨져야 하는 그런 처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직공이 베를 걷어 마름같이 내가 내 생명을 말았도다. 저는 이 베를 짜본 적이 없습니다. 베틀에 앉아가지고 하고 이렇게 해서 천이 많이 쌓이면 그 휙 감아가지고 쑥 잘라서 다른 데로 옮겨야 하는 그런 걸 여러분 상상되시지 않습니까? 얼마나 자기의 삶이 부질없이 한순간에 이렇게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히스기야가 자기가 당면한 이 삶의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솔직하게 그 고통스러운 현실을 지금 받아들이고 거기에서 애통해하고 슬퍼하고 고통스러워하는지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 죽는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굉장히 좀 꺼리고 불편하고 이런 것이 우리 이 현대 삶의 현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연세가 많이 있으신 분들, 이 세상을 떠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굉장히 고통스럽고 또 두렵기도 하고 그런 것입니다. 근데 나이 드신 어르신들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젊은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음을 내가 앞두고 있다면. 그런데 이 세상 사람들은요, 이 죽음에 대한 그런 어려움, 공포 이런 것을 감당하기가 어려워서 그것을 그냥 대수롭지 않은 일로 가볍게 그냥 넘어가 버리고 마는 것이 사람들의 일반적인 그 처세 방법입니다. 이 신경을 쓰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현실을 현실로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고 그냥 나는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례식을 가보아도 지금 세상을 떠난 사람의 관이 이렇게 앞에 있는데, 또 어떤 때는 관뚜껑을 열어가지고 세상 떠나신 분들의 얼굴을 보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끝나고 나서 나와가지고 하는 이야기는 좋은 데 가셨을 거야. 이제 그 삶의 짐을 덜었으니 얼마나 좋으시겠어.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삶을 자기 멋대로 살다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이 살면서 그냥 자기의 방식대로 자기의 삶을 고집하던 그 사람이 세상을 떠난 후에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면서 좋은 곳에서 살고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삶이 지금 다 쪼그라들어 가지고 이 주검이 된 그 상태에 있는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도 이 죽음을 현실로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이 현대 사람들의 이 모습보다는 히스기야의 이런 삶이 훨씬 더 솔직하고 그의 그 두려움과 이 공포에 섞인 이 외침이 우리의 마음속에 더 깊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12절에 보십시오. 주께서 나를 틀에서 끊으시니 조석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내가 아침에 견디어 싸우나 주께서 사자같이 나의 모든 뼈를 꺾으시오니 조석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이 히스기야의 그 신앙, 그가 가지고 있던 이 신학, 여기에 그 놀라운 것이 이제 여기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기의 그 당한 그런 어려운 이 현실, 이 고통스러운 그런 그 순간, 이런 것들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 보십시오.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족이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쇠하도록 앙망하나이다. 여러분, 이 앙망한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표현을 잘 쓰지 않습니다만, 깊이 바라고 멀리 쳐다보는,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모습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제비가 이 우는 것처럼 여호와여, 내가 압제를 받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또 친히 이루셨사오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까? 내 영혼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신토록 방황하리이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여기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 있사오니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또 그 말씀하신 바를 친히 이루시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하나님께 이야기하겠습니까? 내가 온전히 나의 모든 것을 그저 하나님께 맡.